밑에도 다 나무 있는데 그 옆에 앞으로 나무.
저기 분수대도 있고.
오렌지 주스는 좀 먹지. 안 됐어. 그냥 알아서 먹어. 옆에 조금씩 먹으면 돼.
안녕, 잘 지냈어. 티셔츠를 예약해서 저거를 타고 갈 겁니다. 기차요. 아카키코. 뭐야? 얼마야 근데 여기?
성공했네.
그렇긴 해. 이거 롤이랑 미소된장국이랑. 여기가 중앙역으로 들어오면 잘츠부르크 인포메이션이라고 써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잘츠부르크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24시간, 48, 70 몇 시간 이렇게권이 있는데 이게 있으면 교통도 무제한으로 무료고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관광지도 무료로 많이 입장할 수 있어서 이게 훨씬 이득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뽑았습니다. 여기로 들어오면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고 세면대, 변기, 침대, 더블 침대 두 개인 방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잘츠부르크 중앙역입니다. 저희는 짧은 일정이기 때문에 체크인을 하고 바로 나왔어요. 카드는 이렇게 사용 시간이랑 날짜를 써서 사용하면 됩니다.
운터베르크 케이블카 저기에서 내리면 이제 바로 여기서 케이블카를 탈 수 있어요. 지도상 80m로 나오고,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고 비가 막 와가지고 가도 보일란가 모르겠어서 그래도 일단은 여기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물어봐봐. 내려오는 게 몇 시가 막차냐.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운행을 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일이나 내일 아침에 와야 내일 모레 아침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빌라, 우리 이거 체코에도 있었는데.
여기 이것도 많은가 봐. 저 마트도. 근데 아까 그 스파라?
그게 스포단가?
스파라? 푸니쿨라를 타는 것입니다. 아까 끄는 거. 푸니쿨라. 예쁘다.
저 밑에도 다 성인가?
그래도 꽤 멋있네. 우와, 예쁘다. 해가 안 난다고. 자외선이 없는 건 아니지.
그래도 많이 안 타는 것 같아.
와, 야, 나 오스트리아 너무 좋아, 갑자기.
확실히 우리가 체코에서 좀 별로 안 좋았나 봐.
<laughs> 야, 너무 멋있지 않냐?
여기 잘츠부르크 대주교가 독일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이 성을 만들었고 한 번도 함락당하지 않은 성이래.
오.
가장 보존이 잘 돼 있는
와, 대박이다.
이게 호엔짤츠부르크 성이다.
유럽에서 제일 오래되고 큰 성. 오래되고? 오래된 건 아니고 큰 성이고 한 번도 침략당하지 않아서 거의 원형태로 보존되고 있는 성이래. 1700년대에 지어졌다고?
1077년.
1077년?
1077년부터 1122년 사이에 지었다고.
여기에 동전을 넣는 거야, 연서야.
어디에?
여기.
어머.
야, 나 해봐.
트레킹을 해도 좋겠구나.
나 얼굴 찍었다가 저기 찍어줘.
저쪽에서 보면 여기 잘츠부르크 성이고,
제일 작은 돈으로 해보겠습니다. 짝. 찍고 있어?
여기를.
방금 찍었는데 요새?
네?
방금 누른 것 같아. <laughs> 저건데 저거 내 거. 저 100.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어? 끝에 저 숲 옆에 거기가 미라벨 정원인가 봐.
아, 저기 나무 바로 앞에
나무 있는데 그 옆에 앞으로 나무
빨간색 보이잖아.
거기 이게 다 성곽인 거지. 이거 봐봐. 이제부터 저기서부터 성이 쫙 있네. 엄청난 큰 성은 아니 큰 성은 성이네.
저기서부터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이렇게. 까꿍. 중국 사람이 나만 보면 왜 자꾸 중국말로 말 거는 거야? 이게 몇 번째야? <laughs> 진짜 여행 와서 한 10번째 되는 것 같아. 방금도 갑자기 중국말로 나한테 뭐라고 하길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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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왔어요.
코리아 이런 거 같다며.
그러니까 아, 코리아 이러면서 가더라고.
아, photographer가 있어. 아, 여는 순간 사진을 찍히는구나.
너만 찍혔을 것 같아. 너 조금 열어서. 이렇게, 아, 너 나 손 빼. 이렇게 나왔는데 뽑아달라고 하니까 별로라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난 괜찮다, 뽑아달라 그랬는데 그냥 돈 안 받고 뽑아주셨어요. 비밀, 비밀. 최고입니다.
또 다리를 건너야 돼.
맞아.
깔끔하네.
지금은 저 궁에서 모차르트 생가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대부분 또 6시에 닫더라고요. 지금 6시가 넘었는데. 근데 안 닫는 데가 모차르트 생가라서 일단 거기를 먼저 가려고 빨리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한 6분 정도 걸리는 루트예요. 한 10분 정도? 생가입니다. 가격은 뭐 이렇게 되는데 저희는 또 그 카드가 있으면 공짜로 갈 수 있습니다. 우와. 저거는 무슨 피아노지? 서서 치는 피아노인데. 이거는 앉아서 치는 건가?
이게
Gegen den Fürsterzbischof gewettert.
비올라래요.
Und genau an dieser Überbruchszeit, als er dann vor dann den Dienst quittiert hat für den Fürsterzbischof und er sich permanent in Wien niedergelassen hat.
처음 왔다. 오늘 저녁은 베트남 음식점에 왔습니다. 딱 봐도 베트남 음식점 같이 생긴 곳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메뉴판이 있는데 여기는 완제품이고 여기는 쌀국수를 하는 걸 선택해서
일부러 그러잖아.
이거 주문했습니다.
오스트리아 아니야.
누들이라고 되어 있는 거.
네.
Veggie.
네.
No.
음식 4개, 음료 2개, 50점. 오, 맛있는 집. 아, 저기고 여기 미라벨 정원에 왔습니다. 궁은 6시에 닫는데 내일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정원에만 일단 짧게 밥 먹고 산책할 겸. 예쁘게 입고 오셨어. 보라색이랑. 저기가 궁전인가? 여기가 완전 궁의 하이라이트. 저기 분수대도 있고. 어머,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 거의 태풍이야, 태풍. 어떡해.
바람 불어서 저기로.
뭐야, 이게? 조보강을 배 타고 이런 데 오려고 들어왔어요. 마을이 되게 진짜 작다고 하는데 작고 동안 마을 같아. 뭔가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강아지다. 이런 거 봐. 송어이고 이거는 뭐 소세지.
아까 내가 시킨 거지, 이거.
아, 말한 거. 이건 치즈 샐러드. 이렇게 3개씩 주문 완료.
Doctor, she's a psychologist, doctor psychologist.
어?
So she went down to counsel.
비는 오지만
It was the guy who had the white shirt with like the salt mine, like the two hammers crossed.
신기하다.
Yeah.
Und wie gefunden das?
Yeah.
진짜 음식? 진짜 호텔 조식. 여기는 중앙역에 있는 마트입니다. 스파라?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 스파? 스파? SPAR. 오늘은 납작복숭아 구매해봤어요. 오랜만에. 엄마 여기가 요거트네. 역시 유럽은 어딜 가도 요거트가 많아. 근데 오늘은 조금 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스위스랑 독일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불을 좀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좀 쉬다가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야경을 보러 비 오는 날에도 비를 뚫고 왔는데 해가 왜 이렇게 해가 안 지는 거야? 야경이 없는 거야? 둘 다인 거야?
한 바퀴 돌고 올까?
이렇게 해서 야경이 보인다는데 지금 시간이 9시가 넘었는데 왜 이렇게 밝은 거야?
왜 안 끊겨?
진짜 해가 너무 늦게 져도 문제구만.
찍혔어? 아니, 이거 봐봐.
<laughs> 마치 네가
저쪽을 찍어야 돼.
저기?
어.
어? 제가 유럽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건데 왜 이렇게 유럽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죠? 아 진짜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잘 지켜지는 수준이었어. 아 그리고 아 진짜 여기 너 여행하면서 진짜 수명 간접흡연 때문에 수명 5년 준 것 같아.
짜증나. 이런 흡연자들 때문에 생각해본 게 전 세계 흡연율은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가 옛날에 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있을 때
게트라이데.
게트라이데 거리인데 그게 이제 뭐냐면 글 대신 그림으로 어떤 가게인지 표시했던 거리예요.
글 대신 그림으로.
그래서 여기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거리라고 해요. 아픈 고양인가 봐.